아, 왜 이렇게 오늘 마음씨를 이렇게 이상하게 쓰는 거야? 입니다.
맛있어.
아, 아, 정말 짜증나. Good morning! 삼 일차 여행이 시작됐고요. <laughs> 어?
우리 어제 공부 안 해보지 않냐?
진짜? 초우키 시장에서 과일을 다 사오기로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일구일구 레스토랑이라고 가이드님이 추천해주신 곳으로 가볼 거예요. 오늘은 I love 쿠알라룸푸르. 언니도 I love 쿠알라룸푸르. 그랩을 탈지 아닐지 바깥 날씨를 보고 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괜찮은데?
생각보다 괜찮네?
어?
걸어가자.
걸어가 볼까? 어, 오늘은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하늘 맑쥬?
아이 생각. 짧은 짧은.
아, 안 가져와 놓고서 말하면 뭐해?
말은 일단 해보는 거지.
그러니까 더 빡치라고 말하는 거지. 응, 뭔가 빡치라고 말하는 거냐고.
아니라.
아닌데 왜 말하냐고.
말할 수도 있는 거지.
그러니까 그런 말 왜 하냐고. 사람 빡치게 해놓고 자기는 재밌대요. <laughs> 나도 재밌다. 여기가 이제 초우키 시장 가는 길입니다. 이런 옷도 파네요. 사실 이 망고도 기대되지만 일구일구 밥이 더 기대돼. 어제 그렇게 먹고 자고 나서는 사실 아침에 배 안 고플 줄 알았거든요.
Nope.
웬걸 개배고픔. 이렇게 있습니다. 망고? Sweet? 음, 음, 달다. Look around, come back here. Yeah. 삼 킬로그램에 십이네 다. 일 킬로그램에는 사. 아, thank you. 언니 하나 먹어봐.
음, 맛있어.
음, 이거 먹어. 살까?
음.
일 킬로그램 아니면 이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만 해.
일 킬로그램만 할까? Sweet things please. Service please.
<laughs> 짜자양.
망고스틴 사사양.
이것도 맛있다던데, 롱간.
용가?
롱엔. 어, 맛있어.
음, 진짜 맛있어, 언니. 삼 킬로그램 ten ringgit.
Three kilo fifteen.
어? Over there.
Itu no sweet, ini sweet.
It's so sweet.
Ini ini sweet.
I tried this. Many, many please. Many, many sweeter please. <laughs> 짱짱 please. Strong, strong back. Strong back. Yeah.
뭔가,
Wrong. How much?
One kilo ten ringgit.
ten?
텐.
어? 하나 할까? So sweet. Please. One, one kilo please.
원 킬로.
<laughs> Terima kasih.
여기.
<laughs> 저희는 조금만 살라다가 개 많이 샀고요. 이제 저희 밥 먹으러 가볼게요. 물어보자. 언니 저기에서 물어볼래? I'm heading to nineteen ninety restaurant. Yeah, how much?
아? twenty? ten? ten? nine. We are poor student. We are poor.
Okay lah.
그래도 ten? 오케이. Full air conditioner, please.
Aircon ya.
아, aircon. Do you like Korean people?
Oh, you from
Yes, I'm from Korea.
Korea, no China.
I love Malaysia. Uh, I'm I love Indonesia.
I am from Indonesia. Uh, nine nine.
아. 몰라? <laughs>
Song song song. Ah.
송.
Ah.
아오.
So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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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lay.
Nice sense. 오.
Indonesia song.
I love it. 일구일구에 왔다. 와. 이거 왜 large로 시켰지? 욕심껏 large로 시켰지. 이게 맛있다고 가이드님이 추천해줬거든요. 음, 맛있어 진짜.
어때?
가이드님이 추천해주신 데는 이유가 있었네. 음, Mongolian 튀김이래요. 음,
어때?
음, 여기 가지튀김 진짜 맛있어요. 음, 음, 맛있어.
응, 진짜 맛있어.
Morning glory를 늦게 발견해서 뒤늦게 시켰어요. 그래서 오고 있어. 음식 놔주면서 놀라는 거 아니야? 시간이 삼 분밖에 안 됐는데 이 정도를 먹었다고? 이거까지 도착. Morning glory를 먹어보겠습니다. 음. 성과일. 야호. 저희는 과일을 놔둘 겸 숙소에 왔는데 맛을 보려고 하나 까서 먹고 있어. 근데 맛있어. 망고 뼈다귀 있는 거야. 음, 이게 롱간?
아, 맛있어.
음, 제가 깎았어요.
동댕이 깎아줘도요. 빵 먹고 싶어.
방금까지 뭐 푸푸 때려놓고 와서 뭐 과일 먹는 게 웃기다면서 뭘 먹고 싶어? 라벤더 그거 먹고 싶잖니?
응.
치킨 뭐? 그거?
치킨 커리.
그거 식사 아니야?
응?
그거 식사 아니냐고, 식사.
진짠가?
아니, 최애 과일 골라봐.
최애 가격이 최애?
음, 지금까지 먹은 것 중에.
난 딸기.
아니, 여기. <laughs> 난 딸기. 동남아 와서 열대과일 먹으면서 난 딸기. 보타니카 가든에 왔고요. 해가 너무 더울 때 가든을 왔어.
미쳐버렸네.
아, 좋다. 아, 좋아요. 여유롭게 공원을 즐기고 싶은 분들은 어, 약간 해질녘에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이들 추천드려요.
여기를, 여기가 더우니까 언니가 여기를 누가 찾아냈냐는 거예요. 자기가 찾았으면서. 그래놓고 여기를 누가 낮에 오자 그랬냐요. 자기가 오자 그랬으면서.
스사키 타임.
분수 근처에 오면 진짜 시원해져요. 근데 여기 절대 다 못 돌아요. 더워서. 쿠알라룸푸르역 가려고 나왔는데 졸지에 보타닉 가든 다 걸었음. 다봄. 개힘듦. 예. 뭐라고? 어. 그렇구나. 행복해라. 드디어 모습을 드러내는 쿠알라룸푸르역. 어제 투어 때 다 설명이 들었던 곳이었어요. 근데 사진을 찍지 않았기 때문에. 보타닉 가든 오르막길에서 큰 고비를 느끼시고 말수가 없으셨던 우리 언니께서 다시 말수가 많아지셨어요. 이제 괜찮아지셨나봐. 괜찮으셔?
네.
사실은 더위를 식히러 온 타임스퀘어. 껄껄. 아, 시원해. 너무 좋아. 어, 야오야오 없냐? 목마른 우리에게는 천국 같은 곳입니다. 여기서 마실 걸 마셔보겠어. 야오야오도 있음. 한국 넘버원.
한국 사람. 맛있어?
언니가 좋아하는 머리가 띵한 맛이야. 맛있죠, 언니? 가자. 아, 아, 아 행복해요.
아, 진짜, 진짜 행복해.
야오야오에서 medium 사이즈로 피스타치오 소스, 비스코프 스크럼블 딸기 이렇게 했습니다. 음, 맛있어. 근데 이거는 스프는 추가하면 추가 요금 있대요. 아, 말하고 있잖아, 내가. 아, 아 핸드폰 정신 안 차려? 내가 말하고 있잖아. 놀이공원이 있었음, 실내. 하지만 저희는 안 타요. 여기가 자이언트 쇼핑몰입니다. 어, 왜 이렇게 졸리냐? 어, 왜 이렇게 피곤해? 이거 맛있대요.
이게 맛있대요. 이게 아몬드 안 든 거, 이게 아몬드 든 거. 반가운 소주야. 여기선 더 비싼 몸이 되었구나. 갑자기 또 비옴. 우산 필수시고요. 신호등 건널 때는 현지인 따라서 빨리 건너세요. 다마스커스에 옴. 그저 먹고 싶었을 뿐인데. Terima kasih. 응. 우리 언니가 저 씌워주고 있어요. 어, sweet해.
<laughs> 왜 저래?
<laughs> 유또빵. 또 파스마로왕. 유또빵 씨 마음에 드세요? 네 개 사셔서?
사진 찍어주세요.
가서 찍으면 되잖아. 알겠어요. 찍어드릴게요. 여기는 커피 에그타르트 만드는 현장입니다. 타르트지는 얼려져 있음. 에그타르트 and 밀크티. 오늘 사실 분수쇼를 보려고 했는데 분수쇼고 나발이고 마트 들어가서 술 사고 지금 집에 들어가서 먹으려고요.
너무 피곤해.
<laughs> 어, 어제 조금 피곤했나 봐.
왜?
어머. 까꿍. 어?
뭐야?
어제랑 안 똑같네. 숙소 근처에 있는 엔에스케이 왔습니다.
뭔가 우리가 땀을 엄청 흘렸는데
어.
그거에 비해서 우리가 뭘 못 챙겨, 못 챙겨.
많이 먹었다니까, 언니. <laughs> 우리 오늘 많이 먹었잖아. 이 인 삼 인이 먹었잖아.
그 말이 아니라 나는 피곤한 거에 대해서 우리가 뭐 푹 쉬지 못했냐고.
푹 쉬지 않았나?
그러니까 푹 쉬었는데 왜 이러는 거야?
아, 그 말이었구나. 어, 난 언니가 우리가 열심히 돌아다닌 거에 비해서 뭘 많이 못 챙겨 먹었다고 말한 줄 알았어. 그래서 언니의 양심을 딱 갖다 팔았나 이 생각했네. 반가운 친구를 만났습니다. 술을 살지 지금 고민하고 있습니다. 도수는 삼십이 점 오 도인데 아까 갔던 자이언트마트에서는 작은 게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 큰 거밖에 없어서 지금 고민하고 있어요. 작은 사이즈 있냐고. 없어요? 아, 이거 샀어요. 여기서 술 산 거 처음이야. 이런 술. 오늘은 새로운 술을 한번 도전해 볼 거예요. 근데 여기가 그러니까 아이스 있잖아요. 그 봉지 아이스. 그거 안 팔아가지고 생술을 들이키게 생겼어요. <laughs> 오늘은 정말 풍족하죠? 안 먹어본 술도 있고요. 라면도 두 개. 이거는 타바스코, 타바스코 거기서 산 케밥. 이거 라벤더 빵들, 오리엔탈 커피에 에그타르트, 티라미수, 초콜릿 이거 유명하대요. 맛있는 치즈 과자까지. 이 술 너무 먹어보고 싶었어요.
약간 보드카 느낌?
아. 음, 냄새 괜찮은데?
오늘 진짜 고생했다.
고생했다. 이 정도씩으로만 먹던데?
응.
외국에서 보면. 아, 또, 그러니까 언니를 그 정도 줬는데.
더해?
아, 아. 다시 한번 짠!
오, 독하다.
어, 진짜 개독해, 엄마.
Spicy. 엄청 냄새가 좀 더 매운 것 같아요.
그치?
어, 좀 기대되는데?
어때?
음.
좀 더 매워? 조금 더?
아주 조금. 매운 기가 느껴져.
그래?
케밥은 이렇게 생겼고요. 같이 준 소스에 이렇게 찍어 먹는 건가 봐요.
어때?
음. 나는 맥주가 더 맞는 사람인 것 같아. 탄산의 느낌이 좋은 것 같아.
음,
아니면 소주. 이거 너무 독해.
너무 뺐어?
아니, 그건 아닌데. 제가 베트남에서 이런 빵을 먹어봤는데 맛있었었거든요. 그래서 사왔습니다. 음.
진짜?
음. 커리 치킨 뭐래요. 이게 언니가 먹어보고 싶어서 다시 라벤더로 간 거예요. 맛있겠죠? 어. 어때?
음, 향신료 맛. 어떡해.
비비큐.
음, 음, 괜찮다.
음. 무슨 크림밥.
진짜
음.
맛있어?
음. 손맛이 맛있어.
음, 음,
음. 내일 어딜 가야 할까?
미쳐버려. 하나 먹어볼게요.
응.
짜란. 음, 맛있지?
음. 라벤더보다 맛있는데?
음.
기본으로 두 개는 사야 한다 해서 좀 빡쳤는데 오히려 감사하네. 두 개도 먹어야겠네. 와, 진짜 레전드라니까? 어이구, 진짜 개땀나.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오늘 이제 바쿠테를 먹으러 갑니다. 망고도 먹고 바쿠테도 먹고 먹으면서 하루를 시작하자. 저 사람 반대잖아, 반대.
아니,
왜이신데? 아, 왜 이렇게 오늘 마음씨를 이렇게 이상하게 쓰는 거야? 여기 다 여행하는 사람들인가 봐.
언제 건너? 이러다가 안 건너갔어. 아, 저 사람 이미 건넜네.
오케이, 가자. 싸리싸리 다 건넌다. <laughs> 뒤에 다 따라봐. 도착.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노포 맛집이라서 에어컨도 없습니다. 우리가 선택한 거예요. 어쩔 수 없어.
We have Chinese tea for free. You want cool, you want hot?
아, cool please.
Cool, ah, I give you drink first, ah.
Yeah, yes, yes, thank you. 차도 주고 깔끔하게 비교적 깔끔하게 유지되어 있어요. 얼마나 맛있을지.
사장님께서 만들어주신 소스입니다. 보여드릴 수 없어요. 왜냐면 넘치거든요. 잘 먹겠습니다.
네.
드라이 바쿠테입니다.
맛있어.
음, 이번엔 숲 오리지널 바쿠테입니다. 음, 진해. 맛있어. 어제 먹은 보드카가 싹 내려간다.
맞아.
또 언니랑 약간 트러블이 있어가지고 좀 냉전이었는데요. 어 진짜 잘 나왔다. 잘 찍었는데? 재밌게 찍었습니다. 또 더위를 피해온 수리아몰. 더위에 죽지 않기 위한 몸부림이지.
근데 이렇게 더운 나라에서는 시원한 나라가 답이긴 해.
아, 훨씬 시원해. 수리아몰의 올드타운 커피가 사라져서 오리엔탈 커피로 왔습니다. 똑같은 O로 시작하니까 괜찮은 거야. 간단하게 시킨 것들. 엥? 내가 생각하는 이게 아닌데? 음.
맛이 진짜 매력적이지. 맛있지?
들어봐? 냉전 다시 시작인가요?
너,
다시 냉전 원하세요?
너,
용용체 씁시다.
냉.
<laughs> 저희 싸우기로 하면 용용체 쓰기로 했어요. 아까 한동안 말 안 했거든요, 언니랑. 밖에는 항상 그랬듯이 또 비가 오고 있고요. 비가 오기 때문에 저희는 여기에서 좀 머물기로 했어요. 여기에 마트가 있어서 구경하러 왔습니다. 컵라면 행사를 한다. 제가 사고 싶은 건 이거 컵라면이거든요. 이거 컵라면이 없네. 드디어 분수쇼가 시작된다. 뒤에는 Twin Buildings. <laughs> 와, 이거는 땀광이야, 땀광.
와, 얼굴에 광 나는 것 봐. <laughs>
미쳤네. 여튼 분수쇼도 봤습니다.
네.
제가 진짜 완전 photo spot 하나 알려드릴게요. 여기 지금 모를 거야. 왜냐면 지금 아무도 없거든요, 여기에. 쿠알라룸푸 트윈타워랑 사진 야경으로 잘 찍고 싶으신 분 여기로 오세요. 여기는 케이엘씨씨 공원에 있는 여기 약간 야경 풀 같은 곳인데요. 여기서 찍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나온다? 요렇게 나온다. 그럼 마음에 드시겠죠? 트윈타워랑 나. <laughs> 너무 잘 보이죠? 여러분 안녕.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laughs> 그렇대요. 음악 분수 보러 온 사람들이 훨씬 많은데요. 시간이 별로 안 맞으신다면 음악 분수는 굳이 안 봐도 될 것 같아요. 오늘의 저녁 일구일구 포장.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오늘은 저 한국으로 돌아가는 날이고요. 아니 아니 이런 말 하지 마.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이제 체크아웃을 해보려고 합니다. 정들었던 숙소에 안녕. 수건을 빨았으라 해서 깜짝 놀랐지만 오히려 좋았다. 세탁기가 있었기 때문에. 뭐하냐?
쾌적하게.
아, 열받네. 못 쓰잖아 그러면.
다시.
아, 아 정말 짜증나. 바쿠테 맛집을 찾아왔는데 제가 찾던 집이 아니에요. 근데 사람 많다. 맞지?
응.
어, 칠십일 년부터 했대. 어, 알고 봤더니 맛집 아니야? 드디어 왔는데 양이 귀엽습니다. 음. 음. 드라이 바쿠테는 어제 그 집이 맛있다.
그지?
응.
맞아. 솔직히.
싱가포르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
응.
왜 또 바쿠테냐고요? 여기가 로컬, 로컬로 찾아오고 싶어서 고민 고민하다가 온 데입니다.
로컬이어서.
사실 배불러요 우리. 맞지?
응.
근데 이거 먹고 이제 점심 안 먹기로 했거든요. 로컬이지만 꽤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마늘 한 스푼, 고추 한 스푼, 이거 콸콸, 이거 콸콸, 근데 이거 잘랄랄, 이거 잘랄랄. 이거 불도 켜줘요. 로컬이 더 나은 듯? 벨리랑 립이랑. 사실 여러분, 바쿠테가 그렇게 배부른 음식은 아니에요. 그래서 저희가 뭐 바쿠테를 먹고 또 바쿠테를 먹으러 왔다 그래가지고 위가 대단하게, 대단히 큰 건 아닙니다. 오.
맛있어?
어...
돼지의 깊은 맛을.
어, <laughs> 제일 기분 맛있어요. 싫어하는 사람들 싫어하겠는데? 나는 그냥 먹을만해. 아니네.
그냥 그래?
음. 위에 올려준 거 맛있다.
어, 마늘 같아.
음. 사장님 체크하러 오셨습니다.
응.
Yeah, really good. Thank you. 음. 음.
그리고 아까부터 먼저 였어.
숲은, 숲 맛은 호불호가 갈릴 수 있겠습니다. 근데 고기 자체는 괜찮은데? 그지? 응. 여기가 한 시 반까지라 해서 진짜 급하게 왔는데 이제 한 시 반 넘어서도 할 것 같지 않아?
응. 지금 한 시 십 분이거든?
Many foreigners love the Korea food.
What type of food? Korea.
Um, like bulgogi. Like bulgogi is something like meat, fish, meat dishes. So many foreigners love bulgogi.
So what meat is that?
아, 불고기가 cow, cow.
Chicken. Oh, beef.
Oh, can you eat cow? Beef?
No, I can't eat.
Oh, thank you. Oh, sorry. Oh, oh, yes, yes.
I can't eat beef. You eat beef? We we like Buddhist.
Ah, yes, yes.
Buddhist no eat beef.
아하, sorry, I didn't know that.
We eat pork, chicken. We eat uh, pork.
아, chicken or pork. 어, 큰 실수를 했네.
No beef.
Sorry.
Sanita is what you said.
Uh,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But very long.
Yes, very long.
Kamsanita, thank you is two. Thank you.
<laughs> 또 야오야오 large 사이즈입니다, 오늘은. 음. 아. 아, 아, 이제 들어가려고 했어. 아. 안 먹어? 알았어. <laughs> 그냥. <laughs> 파빌리온 가는 김에 기념품까지 다 살려고 그랬는데 파빌리온 밑에 마트에서는 과자도 살려놓은 것도 없고 어, 초콜릿도 없고 하는 거예요. 결국에는 제일 가까운 엔에스케이몰을 찾았습니다. 체커 커피, 화이트 커피, 헤이즐넛, 보아 밀크티, 우유탕 화이트 밀크티, 슈퍼링, 렉서스. 치즈 맛이 맛있어요. 이 치즈 맛.
Maybe the next one.
Yeah. Yes, yes, yes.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laughs>
오징어, 오징어.
오징어.
<laughs> Very nice, 오징어.
Very nice, 오징어.
Here, right?
Yeah. 역시 길치는 아, 길치 아닌 언니가 있어서 행복해요. 가자. 저는 길치지만 우리 언니는 길치가 아니거든요. 그래가지고 언니가 바로 버스 어디서 탔는지를 생각해버리네. 진짜 개천재. 하, 공항으로 가는 게 아니라 숙소로 가가지고 맥주 한 잔이나 깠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맛있는 거 하나 사가지고 맥주를 까고 보드카를 까고 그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저 보드카 취, 안 취했어요. 그냥 어제 피곤했던 것 뿐이에요. 저 술취 아니에요. 마트에 없어서 엄청 실망했는데 아예 이거 매장에 있었어요, 여기에. 게이드. 드디어 찾은 이거. 이거 먹으러 옴. Watermelon Rich Crush. 샀습니다잉. 부스트. 공항버스에 무사 탑승했고요. 우리 언니 그 사이에 핸드폰 잃어버린 줄 알고 식겁했습니다. 무사히 갈 수 있겠다. 다행이다. 안녕, 쿠알라룸푸르. Departure hall. 떨려옵니다. 과연 무게는 얼마일지. 두둥탁. 칠 킬로그램 해야 되거든요. 두둥두둥 탁탁 해보겠습니다. 오!
생각보다.
미쳤네. 육 점 오. 오케이. 아니, 나 왜 이래. 어김없이 지연되는 바틱이에요. 그래서 공항에 뭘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 비싼 레스토랑 같은 느낌인데요. 라운지 같은 느낌이네요. 라운지 같은 느낌. 마지막까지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어라 제발. 공항에서 먹는 마지막 끼니.
음,
음,
뭔가 일주일 잘했다.
음, 음, 이거 맛있어.
네?
음.
제일 좋았던.
음, 피자 소라게 했던 데랑 바뚜동에.
다 반딧불이 투어랑, 응.
나도 나도.
그 우리 트윈타워 갔을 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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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맛있어, 음.
그때 진짜 행복했어.
근데 왜 그걸 뺐지? 나도 그게 일 번.
<laughs>
말레이시아에서 먹었던 것 중에 제일 맛있었던 거.
일구일구 가지튀김.
나도 언니. 일구일구 가지튀김은 진짜 못 잊어. 여기 추천드릴게요. 공항 와가지고 식사하실 데 없는 사람들 설화수 맞은편에 있습니다. 줄이다. 한 시간 이상 delay 됐습니다. 여차저차 저는 잘 가겠죠, 여러분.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어머, 안녕.
여행 즐거웠어. 다음에 또 같이 가.
나도 당연하지.
음. 스위트홈 소리 나는데? 만약에 만난 사람이야. 언니한테도 잘하고 가족한테도 잘하고 돈도 잘 벌어. 근데 식성이 너무 안 맞아. 만날 수 있어?
그러면 각자 먹어야지 뭐 어떡해.
음. 언니가 두 개 차려야 되는데?
그건 아니지.
각자 차려 먹게?
응.
그 사람이 돈이 많아서 결혼하면 집에서 언니랑 주부를 하길 원해.
돈이 많은데 주부를 내가 왜 해?
아, housekeeping 부리지?
응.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근데 아침을 꼭 아침, 점심, 저녁을 집에서 먹는 사람이야. 금방 이혼하겠는데?